네, 마켓A컷 심층 분석 시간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개월 만에 유가증권 시장이 2,800포인트를 시원하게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원전이라던가 반도체에 관련돼서 긍정적인 소식 들려준 그런 업종에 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과연 단순한 반등일지 구조적 전환의 시작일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해온솔루션의 이정호 대표와 함께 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가 11개월 만에 2,800포인트 돌파를 했고요. 그 동력이 되는 게 외국인의 매수세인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외국인의 매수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상승력이 언제까지 진행될지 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보세요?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추세 전환이라고 보세요?
단기적 이벤트도 있고 아니면 구조적 요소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먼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미국의 금리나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항상 얘기할 때마다 나오는 단어가 뭐냐, 바로 환율의 안정인데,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환율이 지금 안정화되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더욱더 집중적으로 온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또한 반도체 경기 사이클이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오늘장에서도 SK하이닉스가 또 상승하는 모습도 나왔고, 삼성전자도 또한 반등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런 모습가 다 외국인들의 영향이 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5월달 같은 경우에 계속적인 순매수하는 모습도 보여줬고, 삼성전자도 이제는 요 며칠 동안은 외국인들의 순매수하는 모습도 나오면서 증시를 견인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단기적인 이벤트 요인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구조적인 흐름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뭐냐, MSCI 지금 선진국 지수 편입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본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선진국 지수로 편입이 될 가능성, 되면 패시브 자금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긍정적인 모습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또 이번에 또 상법 개정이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한국 증시에 대한 디스카운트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본다면 외국인들이 투자나 매력도가 올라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중국이 경기가 계속적으로 둔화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대체 투자처로 부각이 되면서 외국인들의 수급도 따라 들어오고 있다는데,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환율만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면은 계속적인 외국인들의 수급이나 이런 부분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저평가 국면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라던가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도 구조적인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종목들이 딱 눈에 띄는 게 반도체에 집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이닉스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매수가 지금 한 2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떤 배경 때문에 이렇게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반도체 수요가 멈추질 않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게 제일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laughs> 네.
그만큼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시가총액 1위를 탈환하는 모습도 나왔는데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 수급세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들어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AI 인프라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번 연도 초만 해도 이제 AI 인프라가 끝났지 않았나라는 우려 섞인 부분도 있었지만 데이터 센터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확충하는 모습, 그리고 AI 데이터나 이런 부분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실적이나 이런 모습도 나오는 부분이 더욱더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또한 D램과 HBM의 가격 반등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D램 같은 경우는 계속적인 재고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악성 재고, 그리고 가격이 계속적으로 다운됐던 부분이 있었는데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되면서 2분기 이후부터는 가격 안정화, 그리고 아니면 가격이 상승될 부분도 있지 않나라고 여겨지는 만큼 어떻게 본다면 반도체 관련 수급이나 이런 부분은 계속적인 사이클을 따라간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해드리고 싶은데 이제는 어떻게 보면 사이클이 다시 한번 호황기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더욱더 가파르게 외국인들의 수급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그 디램 1위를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제쳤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보통 그러면 삼성이 하락을 하고 <laughs> SK하이닉스가 올라야 되는데 두 개 다 같이 오른 것도 좀 특이하다고 봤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삼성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게 진짜로 반도체 시장이 좋게 와서인지 우리나라의 지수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해서 뭐 프로그램 매매라던가 이런 게 강하게 들어와서 삼성이 오르는 건지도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어떻게 본다면 이번에 SK하이닉스가 1등을 탈환을 한 게 저는 긍정적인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SK하이닉스를 살까 삼성전자를 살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만약에 삼성전자를 들어가셨던 분들은 같은 경우에는 아, SK하이닉스가 더 좋은데 하면서 파는 모습, 매도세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런 부분이 이제는 확실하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SK하이닉스 쪽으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강한 시그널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렇다라고 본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SK하이닉스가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우리도 이제 키 맞추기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어떻게 보면 가볍게 더욱더 수급 탄력이 더욱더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1등 하다가 2등이 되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 2등이 됐을 경우에 참 힘들죠.
아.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탈피를 하려는 모습에도 계속적으로 연출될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이제 어떻게 보면 선의의 경쟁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서 더욱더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나. 기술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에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수급세나 이런 부분이 작년 같지 않다. 이제는 어느 정도 달라진 모습도 나와주고 있고, 개인들의 수급세도 진짜 지수가 코스피가 5천 시대를 바라볼 때 어떤 종목을 제일 먼저 사야 되냐라고 봤을 때는 1위가 SK하이닉스, 2등이 삼성전자인 만큼 어떻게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가총액 1, 2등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사는 모습도 나오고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미국에서 또 다시 보조금 정책이 좀 과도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또 삼성이라던가 SK하이닉스 쪽에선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게 진짜 악재 아닌 악재인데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오늘 받아들이는 모습새가 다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다 상승 탄력을 받는 모습밖에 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음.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SK하이닉스보다 더 큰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만큼 삼성전자가 미국의 텍사스에 투자한 금액이 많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런 부분이 국내 증시에서 영향이나 이런 부분을 받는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크게 봤을 때는 받을 수도 있지 않나라고 여겨지는 부분도 있지만 진짜 크게 보면은 AI 시대 인프라가 계속적으로 여기서 주춤을 할 거냐라고 본다면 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약간의 펜싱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무조건 보조금 축소가 된다라고 만약에 된다라고 봤을 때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가격적인 부담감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지만 지금은 HBM 수요, D램 수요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의 긍정적인 부분을 바라보면서 투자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오늘 장에서 좀 올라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지금 수급이 몰리는 외국인의 그 트렌드만 잘 따라가도 좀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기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SK하이닉스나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가 강세란 말이죠.
네. 네. <laughs> 네.
반도체 대형주를 볼 땐가요? 어떻게 봐야 돼요?
반도체 대형주를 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음.
왜냐면 지금 요즘 시장의 트렌드를 보자라고 보면 대형주 위주의 장세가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종목들을 올라가는 걸 보자면 SK하이닉스가 지금 제일 잘 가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를 보자라고 보면 개인들의 수급세나 외국인들의 수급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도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는데, 그만큼 대형주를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중소형주로 조금 더 눈을 돌리면서 가져가는 방법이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오늘 장에서 유니테스트라는 종목이 진짜 오랜만에 HBM 관련해가지고 20%가 넘는 상승세가 나왔던 종목이 진짜 흔치 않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반도체 중소형주 관련해가지고 약간의 탄력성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조금 더 주저했던 HBM 관련 장비주나 아니면 유리기판 관련주 이런 종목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제일 좋은 건 SK하이닉스를 따라가면서 삼성전자가 약간씩 주춤할 때마다 약간씩 단기적인 관점으로 어떻게 보면 사고 팔고 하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삼성전자도 진짜 6만 원 밑에서는 정말 저평가된 주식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많아요.
음. 음.
물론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2등으로 밀려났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계속적인 기술이나 이런 부분은 격차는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 점유율이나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를 어느 정도 포트를 가져가고 중소형주를 어떻게 보면 지금 유리기판과 그리고 HBM 관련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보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대형주 중심으로 바라보는 거 괜찮고 유리기판 HBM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삼성이 옛날에는 자식에게 물려주는 뭐 종목 이런 거였는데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좀 기억에 남네요.
네.
이번에는 원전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체코에서 드디어 원전 수주에 대한 소식 들려왔습니다. 16년 만에 수출이다. 정말 우리 팀코리아가 쾌거를 이뤘다라는 긍정적인 기사가 참 많았는데요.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는데 어쨌든 간 성공을 했습니다. 어떤 의미로 바라봐야 될까요?
정말 대단한 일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진짜 15년 만에 한국형 원전 수출이 성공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단기간에 끝날 거냐라고 본다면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체코 같은 경우엔 원전이나 이런 부분에 되게 까다로웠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수주가 됐던 부분은 기술력으로 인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물론 미국과 프랑스, 우리나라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그 세 나라에서 우리나라가 수주하는 모멘텀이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에서도 원전 관련해가지고 건설을 할 때 어디에 할까라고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한 표를 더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체코 원전이 끝난다라고 보면은 이게 또 단기간에 과거에 봤을 때는 sell-on으로 끝나면서 그날은 수주 모멘텀이 어떻게 보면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모습도 나왔는데, 오늘 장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장 초반에 강한 모습가 나오다가 약간 꺾였다가 지금 장 막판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수급세도 붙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게 단기적으로 체코 원전 이후로 또 다른 원전 수주 모멘텀이나 이런 부분이 살아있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뭐 폴란드나 사우디 쪽으로 차기 프로젝트에서 우리나라가 우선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런 부분이 저는 어떻게 본다면 이게 체코 원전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원전 관련주들은 집중적으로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원전 관련 기업들 지금부터 좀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어떤 종목 봐야 될까요? 네.
네, 이것도 요즘 트렌드가 다 대형주 위주로 장세가 나오고 있어요.
네.
오늘 장에서는 저는 어떻게 본다면 중소형주들이 좀 더 강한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때까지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떻게 보면 중소형주들이 장 초반에 반짝하는 모습가 나오고 지금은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다시 한번 또 올라가주는 모습도 나오고 있다. 그렇다라고 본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이것도 아까 반도체랑 비슷하게 대형주를 어느 정도 포트에 무조건 가져가고 중소형주 위주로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워낙 살 종목들이 되게 많습니다. 원전 관련주들은 뭐 대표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BHI, 뭐 한전기술 뭐 이런 종목들 되게 많은데, 중소형 쪽으로 넘어가면 오르비텍, 뭐 우리기술, 한신기계 이런 종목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내가 딱 짚고 한 종목만 딱 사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전 두산에너빌리티를 들어가셨으면 좋겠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물론 지금 가격대가 약간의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조정이 다시 한번 또 들어온다라고 보면은 그때 한번 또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오늘 장에서는 어떻게 본다면 셀온이 아니라 이 시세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물론 원전이 지금 미국으로 또 보면은 트럼프 행정명령으로 또 원전 관련 산업이나 이런 부분이 얘기가 나오면서 더욱더 기대감을 받는 산업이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나 꺾이는 부분도 어느 정도 안 나오지 않을까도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21선 부분이 만약에 온다라면 그때는 또 적극적으로 한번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대형주 장세는 맞는 듯합니다. 여러 가지 뭐 종목들 이야기해 주시면서 그나마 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지수단에서 시장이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게 결국에는 상법 개정안에 대한 기대감, 우리 시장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이제는 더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 때문일 것 같은데 증시에 얼마만큼 영향을 미칠지 궁금합니다.
저는 증시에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증시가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새가 어떻게 본다면 상법 개정이나 이런 부분이 제일 크게 다가오지 않았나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네. 네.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때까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항상 기업들한테 우리는 피해만 보지 않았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되게 커요.
음.
갑작스러운 뭐 회사의 분할 소식에 갑작스러운 급락이나 이런 부분도 나왔고 갑작스러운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은 피해를 봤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된다라고 본다라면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는 유동성이나 이런 부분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건 기업들의 지배구조 개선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냐? 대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지분 구조가 좀 취약하다라고 여기지면 어떻게 보면 지분 구조를 더욱더 늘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장의 탄력성을 받으면서 지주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더욱더 더 올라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한국 증시 조금 더 투자해도 괜찮지 않을까?
음.
기존에는 어떻게 보면은 종목이 잘 올라가다가 유상증자나 이런 악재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큰 폭으로 하락했던 모습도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고 본다면 충분히 한국 시장은 기술력과 이런 부분이 메리트 있지 않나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크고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이지만 조금 더 이 상법 개정으로 인해 피해보는 회사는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런 회사들 나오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증시 탄력을 어느 정도 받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코스피 2800 언제 돌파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시원하게 돌파해 줬고요. 이제 3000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일시적 반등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추세적인 전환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대담에서 그 힌트를 얻으셨길 바라겠고요. 저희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